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강나무입니다. 루시드가 이십사 년 일 분기 전기차 생산 delivery를 밝히면서 루시드가 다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는 전기차 배송이 크게 증가하여 와이오와이 기준 생산량은 천칠백이십육 대로 이십오 퍼센트 감소하였지만 이십삼 년 일 분기 delivery 수치인 천사백육 대에 비해 천구백육십칠 대의 차량을 총 배송하여 약 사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전에 북미에서만 천육백십칠 대의 전기차가 판매가 되었다고 보고된 적이 있었고, 아마도 나머지 판매는 유럽과 중동에서 판매로 보여집니다. 이번에 루시드 이십사 년 일 분기 납품 수치는 애널리스트가 설정한 일 분기 예측치인 천칠백사십오 대 정도의 시장 기대치를 웃도른 수치이고, 전기차 치킨게임으로 인해서 주력 모델인 루시드 에어 트림들을 십 퍼센트 이상 정도로 확실하게 가격을 낮추면서 할인한 가격으로 전기차 판매를 촉진하는 데 있어서 가장 효과적인 것임을 보여주는 것이죠. 루시드가 이제 계속해서 가격을 낮춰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 상황에서 인도량 수치는 이전보다 점점 증가되어 갈 것이고, 이제 그래비티를 생산 판매하는 시기가 다가오게 되면서 루시드가 그래비티를 delivery 할 때 guidance 목표에 플러스로 적용할 가능성도 있을 것입니다. 이월에 루시드가 루시드 그랜드 투어링 같은 경우 삼만 불까지 할인할 수 있는 여력들을 보여주면서 효과들을 어느 정도 보았다는 것이고, 이제 고금리의 상황에서 루시드는 가격을 인하하면서 전기차 시장에 어려움들을 겪는 동안에 판매량을 늘릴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았다는 것이고, 앞으로 성장을 가속화할 수 있는 돌파구로 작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루시드가 하고 있는 목표들과 나아가고 있는 방향성이 팔만 불의 그래비티와 중저가형 전기차를 판매할 때 엄청난 성장 여력을 보여줄 수 있는 상황들을 단기적으로나마 보여준 것으로 생각이 되고, 저렴한 가격대에 루시드가 전기차를 판매하게 되면 빠르게 흑자 전환으로 만들어 갈 시기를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루시드는 초기에는 운영하는데 어려움을 겪었었지만 가격 인하 효과와 판매를 촉진할 만한 마케팅들을 세워나가면서 효과를 보았었던 것만큼 이러한 효과들을 지속적으로 굴리기 위해서 경제적인 압박 속에서도 탄력성 있게 수요를 이끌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발표한 이러한 루시드의 성과들로 전기차 부분에 대한 투자 심리에 영향을 미쳐서 잠재적으로 전기차 스타트업에 대한 시장의 신뢰도를 높일 수 있을 것이죠. 또한 사우디아라비아의 자금 지원으로 루시드의 장기적인 전망에 대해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것이고, 이처럼 루시드의 전기차 delivery 증가, 그리고 자금 흐름의 유입은 루시드의 건설적인 재무 건전성과 성장 잠재력에 대한 긍정적인 지표로 작용해 줄 것입니다. 많은 애널리스트들과 전기차 시장의 투자자들은 전기차 majority에 침투하고 있는 루시드의 미래에 대한 생산 능력과 수요 능력을 유지할 수 있는지 지켜봐 볼 필요성이 있을 것이고, 지금 같은 흐름 속에서 루시드가 지속적인 성장 여력들을 보여주고 앞으로 생산 판매하는 양보다 수요가 더 많이 늘어가게 되는 시기로 이끌어 나간다면 루시드가 가고 있는 방향성이 틀리지 않았음을 보여주게 될 시기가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